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을 까먹어 제목을 까먹어가지고 제목을 말할 수 없는 맵에 왔습니다. 진짜 제목 까먹었어요. 아! 뭐야, 나 점프 눌렀는데. 어, 뭐야, 나 점프 눌렀어. 점프 눌렀는데 왜 이래? 스테이지 파이브. 무야호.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 스테이지 오비라고 하거든요. 스테이지 오비. 지금까지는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아! 뭐, 사다리 타야 되는 거야? 에이, 점프해가 넘어갈 수, 넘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잘못 봤다. 트라이야. 어라라라라라. 째로 가는 거지. 어, 앞에 안 보여. 뭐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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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에이. 간격이 좁다. 이렇게. 뭐야, 뭐야, 뭐, 어! 야호. 무한, 무한, 무야호. 어. 허. 오, 이, 아, 오, 이, 이, 아, 이, 오, 이, 이, 아, 이. 오, 이, 이, 아, 이, 오, 이, 이, 아, 이. 어, 이, 아, 뭐야. 아, 점프했어. 이, 오, 이, 아, 이, 오, 이, 아, 이, 오, 오, 이, 아, 이, 오, 이, 아. 아, 저 한 방에 죽는 거였어? 오, 오, 아, 이, 오, 아, 이, 오, 이, 아, 이, 오, 이, 아.
아, 뭔가 약간 느낌이 이상하네. 약간 뭔가 좀, 뭐 점프 눌렀어. 뭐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로 가야 되구나. 아니, 이거 점프 눌렀거든요? 근데 이게 안 돼요. 뭐 지금은 되네. 아, 제가 진짜 점프 눌러도 점프가 안 돼요. 이거 이상하게 가끔씩. 뭐야? 왜 있다. 막혀 있었냐? 뭐야? 이렇게 하고 이게 좀 렉이 있어요, 이게. 이게 시청자들 상에서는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을 때는 엄청 매끄럽지가 않고 딱 따닥 딱 딱 딱 따닥 딱 딱 딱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불, 뭔가 불편해요. 저번 이거 말고 얘, 저번 핸드폰 엄청나게 매끄러웠는데 이게 좀 오래된 핸드폰이어가지고 나 거꾸로 가고 있지? 나라즈 나라즈 나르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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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도 때나 나도지 나도 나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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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 오 이대 아닌가? 테크놀로지야 테크놀로지야 테크놀로지야. 네, 제가 봤거든요. 그거 로블록스가 이거 나이 인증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뭐 뭐 나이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영국에 막 마인크래프트도 이제 나이 인증해야 된대요. 근데 그거 지금 그거 영, 영국에서만 그런데 영국에서만 그렇긴 한데 뭐 그 나이 인증이 영국에서만 지금 나이 인증하고 있긴 하거든요. 진짜 렉이 좀 심해요 이거. 뭐야, 점프 눌렀어.
이게 여러분들은 그거 이렇게 뭔가 슈, 쑥 이런 느낌이면 이거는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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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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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그래가 뭐 점프 하려고 하면 이게 점프 버, 버튼 누르면 안 뛰어지고, 그리고 또 아이 망했 그래가지고 또 화내면서 때리면 또 안 되고, 그 영상 찍으려고 여러분 이거 왜 안 돼요? 이거 왜 안 돼요? 해명 좀 해보세요 하면 또 갑자기 돼요, 점프가. 진짜 왜 안 되냐고. 나 방금 점프 눌렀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한 다음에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식으로 해가지고 딱 딱 딱 치약 미야오 마오 미야오 구구가가 구구가가 떨어졌다. 뭐 여기 아니야? 어, 어, 허여! 허여. 오, 재밌다. 재밌는데 이거. 무야호 후 후후. 지금 이쪽이랑 이쪽이 흔들려가지고 엄청 이 가운데 엄청난 에너지가 모이고 있습니다. 저기는 나중에 폭발할 거예요. 안 돼. 아니라고.
뭐. 아이고, 청록색 언제 끝나다지? 어, 아, 점프를 안 되는구나. 은지대, 은지, 뭐, 어디 쪽이야? 음, 어디 쪽, 뭐. 저기까지 가야 되나 보네. 요즘 점프맵을 많이 안 해가지고, 타워 같은 걸 마, 많이 안 해가지고 지금 실력이 좀 떨어졌어요. 응? 그, 그. 학원 가는 길 너무 가기 싫어. 그냥 때려칠까. 그건 아마도 바보 같은 소리. 왜냐하면 아, 응 까먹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는 이거 제가 그거 마크 집 어, 건축 건축하는 거 끝낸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또 계속 마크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로브를 다시 어쩔 수 없이 다시 키게 된 거긴 하거든요. 뭐, 뭐 왜 안 올라가죠? 그래, 이대로 뛰는 건가? 아, 이렇게? 아, 순간 저기 있네. 뭐죠? 킬파트야? 킬파트구나. 킬파트가 왜 쪘다? 뭐야? 색 언제 바뀌었어요? 색이 언제 바뀌었었지? 아니 이거 갑, 이거 색이 언제 바뀌었어요 이거? 색이 진짜 언제 바뀌었지? 진짜 언제 바뀌었지? 어? 어, 왜? 하, 호, 히. 저는 노블 캐릭터 있잖아요. 이거 이걸로 여기에서 바꿀 생각은 없어요. 근데 아무도 안 물어봤지만 오, six, seven! Six, seven! Six, seven이야. 에, six, seven! Six, seven, six, six, seven, six, seven, six, six, seven. Six, seven. 안 돼, six, eight이 됐어. Six, seven으로 해야 되는데, six, seven. 안 돼. 어, 뭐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칠십 스테이지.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이거를 깨, 깨는 거 하, 하거나 아니면 마크 그 집 건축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 하겠습니다.